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 나네. 주 예수의 찬양이 나네. 내 마음 쏟아놓으라. 누구들은 미리 오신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네, 우리 성경 말씀은 역대하 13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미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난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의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의 수종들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 문관철 안수집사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찬양하겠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평 인내와 자비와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 능력의 주께서 너를 사랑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오 능력의 주님, 사랑의 주, 성령의 열매를 맺기까지 주님 뜻대로 인도하소서. 주님 뜻대로 인도하소서. 오 능력의 주님, 사랑의 주, 이 세상 어디든 주님 함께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네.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분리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통치하게 되었고, 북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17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그 이어서 이제 아비야가 유다의 2대 왕으로 즉위하여서 남유다를 통치하게 되었죠. 이때까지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18년 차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본문에 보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맞붙어서 아비야가 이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그 군사들에게 외치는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때에도 르호보암이 군사를 모집했는데 그때 18만 명밖에 안 됐어요. 왜냐하면 10지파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로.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는 형제끼리 싸우지 말라. 그래서 그때는 전쟁을 하질 않았어요. 르호보암이 죽고 그 아들 아비야가 통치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 여로보암이 애굽에 피해 있다가 솔로몬이 죽고 나니까 올라와서 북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되었는데, 또 아비야가 통치를 하게 되니까 남유다까지 넘보면서 지금 대치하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아비야의 처세입니다. 아비야도 성경에 보면 다윗처럼 온전하게 행한 그런 왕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이번 전쟁은 싸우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 침공해 오기 때문에 이걸 방어하는 차원이지만, 이런 차원도 있겠지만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징하고자 하는 계획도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80만 명이에요. 군사력이. 아비야는 40만 명, 반밖에 안 돼요. 이 규모적인 면에서 10지파 대 2지파의 싸움과 같으니까 숫자로 봤을 때는 싸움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변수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이 누구의 팔을 들어주느냐, 그동안에 누가 하나님 기쁘게 하였고 어떻게 다스려 왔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비야가 외치는 그 외침의 소리를 우리가 들어보면, 아, 하나님이 누구의 팔을 들어주시겠구나 하는 게 이제 보이는 거죠. 싸움을 싸우면 세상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이 우세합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하나님께서 어느 편에 서 있을까 들어보면 이 싸움은 남유다가 승리를 해야지만 맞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의 결과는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쪽에 승리가 있다는 것을 여기서 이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15장 3절에 보면 아비얌이 그의 부친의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 마음이 그 조상 다윗의 마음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치 못하였으나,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의 마음이, 다윗의 믿음이, 다윗의 찬송이나 다윗의 기도가 구약 시대에는 표준이었어요. 우리가 신약 시대에는 이 모든 것이 주님이 표준이 되지만, 그러니까 다윗만큼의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섬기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스라엘 온 백성이 섬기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쟁에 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비야는 적군 여로보암을 향해서 너희는 부당하다, 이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다음 두 가지를 큰 소리로 외치면서 적진을 향해서 너희들이 다윗의 집을 공격한다는 것은 심히 부당한 일이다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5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소금 언약은 무엇인가 하면 소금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소금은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찬과 주식에 대해서 아주 중간 역할을 잘해주죠. 그리고 부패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금 언약은 다윗을 통해서 영원히 통치하도록 그 후손에게 맹세를 한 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소금 언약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나는 정당하게 유다 왕이 되었지만 여로보암의 백성들조차 이 모든 것은 다 인정하는 바 아니냐.
또한 하나님께서도 다윗의 자손으로 영원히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게 하겠다고 말씀해 주지 않았느냐. 당신은 스스로 왕위에 올라왔지 않느냐. 그게 옳지 않다. 그것은 또 예전에 여로보암은 자신을 청해했던 솔로몬 왕을 배반하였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 왕을 이어서 르호보암이 오르자마자 이 모든 것이 어리고 좀 미숙하다는 점을 이용해서 북이스라엘을 선동해서 왕이 되었기 때문에 여로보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정통성이 없다. 이것을 지금 깨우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그렇게 표현하죠. 7절 보면 난봉꾼 비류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불량배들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이들이 너희들 부하 아니냐? 불량배들이 모여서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세운 남유다를 지금 침공하고 있는 것이다. 한마디로 정당치 못하다. 그러면서 또 지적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가 너희와 함께 있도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1년에 몇 번씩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지만 되기 때문에 올라가면 배신을 때릴까봐 단과 베델에 우상 금송아지를 이제 만들어서 새겨놨죠. 그리고 완전히 우상 숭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올라가지 말고 거기서 섬겨라 이거예요. 제사장들을 다 추방을 시켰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세운 왕국과 하나님의 경륜 속에 세워진 왕을 치러 올라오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그들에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이 아비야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 군대가 이방 풍습을 쫓아 허황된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지만 우리 남유다는 온 백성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순전하고 깨끗하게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남유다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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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느끼는 것은 평소의 믿음 생활이에요.
아멘.
예. 유다는 왕이 온전치 못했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을 여전히 섬기고 있었어요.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고 그들은 믿음 생활을 지금 잘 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북이스라엘을 지금 꾸짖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뭐냐 이거예요.
본문 10절, 11절, 12절에 나오는 아비야의 말을 인용해 보면 유다의 거민들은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고 있다. 그런데 너 북이스라엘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섬기고 있지 않느냐? 또 여호와의 제사장 외에는 다른 사람이 제사를 지낼 수가 없는데 너희는 아무나 막 제물을 가지고 오면 제사장으로 장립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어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정통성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고 너희는 지금 불법을 행하고 있다. 그러니 싸우게 된다 해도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이렇게 온전히 행하지 못하는 아비야지만 막상 위기가 닥치니까 지금 엄청난 열변을 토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외치는 중에 술수에 능한 여로보암은 유다의 뒤쪽을 치기 위해서 복병을 심어놨어요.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아비야가 외치는 소리에 여로보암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그래, 너는 떠들어라. 전쟁은 숫자다. 그리고 압도적인 병거고 그 다음에 전술이다. 그러면 전쟁의 결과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전쟁의 결과가 이제 17절, 18절에 나옵니다. 17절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아까 제가 몇 명이라고 그랬죠?
80만.
80만 명. 근데 반 이상이 완전히 멸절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멘.
아멘.
저들이 항복했어요. 이겼어요. 완전히 정복했어요. 그 다음에 그 이유를 뒤에 달고 있죠.
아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아멘.
아비야의 정통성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정통성은 믿음 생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아멘.
믿음 제일주의를 내세우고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위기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강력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렇지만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서 뒤로 물러서면 나중에 위기 때 하나님께 비비적될 언덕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사력이 두 배인데 뭐 이미 판결이 나 있는 상태에 전쟁하기 전에 여로보암은 그냥 뭐 대충 계산해도 아, 저들은 만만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이제 마음을 호언장담하고 이 전쟁에 참여했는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 성경에 보면 어떻게 돼 있느냐? 하나님이 유다를 위해서 먼저 치셨다고 돼 있어요.
아멘.
아니, 앞뒤에서 지금 포위된 상태에서 전쟁이 시작되니까 지금 얼마나 위기를 느끼겠습니까? 예? 남유다의 군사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죠.
아멘.
이 아비야가 거느린 용사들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함으로써 두 배의 큰 규모의 이스라엘 군대를 완벽하게 쳐부수는 전공을 세우게 됐습니다.
아멘.
적군이 사방에서 쳐들어올 때에 하나님 외에 다른 손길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멘.
평소에 했던 이 모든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는 거죠. 꼭 갚아주시는 거죠. 앞뒤로 적병이 쳐들어오는 상황에 아비야와 그의 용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14절 보면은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18절 보면은 저희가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여 모든 것을 맡겼어요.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정죄의 승패를. 그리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면서 역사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앞서서 치시기 시작한 겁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의 방법이 여러 가지로 성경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을 헷갈리게 해가지고 서로 찔러 죽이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천둥 번개를 통해서 저들을 완전히 우왕좌왕하게 만들어 정신을 훅 빼놓기도 하고, 지진을 만들어가지고 뒤져 엎기도 하고 말이죠. 땅이 갈라져가지고 저들을 삼키기도 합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니까 함성을 지르면서 그냥 저들을 쳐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저들을 혼비백산해서 그냥 도망치기에 급급했고, 그래서 이기게 하는 비결이 뭐냐? 평소에 정통성 있는 예배와 기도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바로 아비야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믿음의 진수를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아멘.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그 믿음 속에서 우러나온 헌신과 사랑. 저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일을 당했을 때에 어떻게 하면 그를 용서할 수 있고 그를 포용할 수 있느냐? 그러면 저도 그렇게 했어요. 이해와 사랑이다. 이해와 사랑이다. 그 사람 입장에 서보면 이해가 간다.
그리고 그냥 그 허물을 덮고 사랑해주면 된다. 성경은 정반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을 해야 돼요. 사랑이 아니면 사랑하지 않고 만약에 이해를 먼저 하면 인본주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사랑을 하면 이해고 뭐고 필요 없어요. 그냥 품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품어줬듯이 하나님이 무조건 우리를 불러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방법은 사랑이 먼저예요.
아멘.
인본주의는 우리가 가장 가깝게 설득력 있는 조건이 돼요. 그런데 신앙은 좀 반대해서 그 논리를 완전히 그냥 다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신 거지.
아멘.
사랑으로 다가오셔서 무조건 칭의, 의롭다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무조건 너는 이제 죽을 때까지 나의 백성이야 인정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의 자녀인 건 변함이 없는 거예요. 칭의는 법정 선언이기 때문에 그런 효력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나는
지옥 갈 일이 없다.
지옥 갈 일이 없다.
아멘.
아멘.
이게 보장된 겁니다.
아멘. 아멘.
칭의는 그런 법정 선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아비야가 이끌어서 유다 백성들이 완전한 승리로 끝을 맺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걸 말을 좀 바꿔야 돼요. 뭡니까? 이 싸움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아멘.
네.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싸웠습니다.
아멘.
18년 전에 르호보암이 열받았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를 배신하고 자기가 사절로 보낸 대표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이젠 다윗과 우리는 영영 이별이다. 그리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고 그들이 완전히 분리가 됐어요. 열받았어요. 그래서 군사를 모집하니 싸울 만한 군사가 18만 명이나 됐어요. 원래 유다는 모세 시대부터 원체 싸움을 잘하는 그런 족속이었어요. 그래서 유다는 강성했습니다. 모든 싸움에는 유다가 앞장서 싸웠어요. 여러분, 찬송이라는 능력이 뭔지 아십니까? 찬송은 우리가 어디에서 드리든 작은 소리 들리든 큰 소리 들리든 가장 그 전쟁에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오는 통로가 찬송이에요.
아멘. 아멘.
이 찬송의 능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제 말씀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비야가 믿음의 선언을 하고 이끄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비야는 하나님을 인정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정통성이 있는 것이다.
아멘.
이 싸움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께 덤비는 거다. 지금 이 사실을 그들에게 알려준 것뿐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집의 정통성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 싸움을 분명하게 아비야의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멘.
온전치 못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을 인정했더니 하나님께서 완전한 구원과 승리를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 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온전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찬송을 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상, 그리고 예배 생활을 절대로 소홀히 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은 모든 싸움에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은 항복을 했다고 돼 있어요. 얼마나 통쾌합니까 이게. 그러니까 베델을 비롯해서 그 우상을 섬기던 모든 제단들 다 접수를 해버렸어요. 19절에 보면은. 그리고 여로보암은 참패를 당한 후에 어떻게 됐어요? 다시 강성하지 못하였더라. 20절에 돼 있어요. 20절에 다시 강성하지 못하였다는 얘기는 완전히 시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죽었습니다. 네. 그런데 반면에 어떻게 돼 있어요? 아비야도 점점 강성해졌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고 13장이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가항력적 은혜 속에 부르셔서 은혜로 무조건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어요. 우리는 한 게 뭐 있습니까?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인 걸 믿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시인한 것뿐입니다. 근데 미리 하나님은 아셨어요. 형질이 형성되기 전에 이미 나를 아셨다고 돼 있어요, 성경은. 그래서 인정해 주신 이것이 바로 칭의인데 이 성화의 과정 속에 성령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아비야도 온전치 못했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갔습니다. 그가 한 것은 백성들과 함께 온전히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잘 드린 것뿐이었어요. 그리고 율법을 지킨 거였는데, 그러니까 막상 위기가 닥치니까 그걸 내세운 거예요. 너희들은 정통성이 없어. 정통성은 우리 편에 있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을 들이밀었어요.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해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순간순간마다 이끌어 가신다. 이거를 선언하는 이상 승리는 바로 우리의 것이 된다는 귀한 교훈을 우리에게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정통성 있는 믿음 생활을 통해서 형통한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2분 동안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꼭 기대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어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